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백합세 김인정 청년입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 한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동역자가 돈이 없어 식사를 하지 못할 때면 같이 음식을 나눠 먹고 서로 힘이 될 때 기도해주며 함께 지냈습니다. 또한 그들을 서로 사랑하고 동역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동역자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오 년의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 수련회에서 저의 대학 시절 모습을 회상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사 학년 마지막 대학 시기를 헌신하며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자매들을 만나 그들의 기도 제목을 물어보고 그들이 기쁠 때면 함께 웃고 슬플 때면 함께 울며 지냈습니다. 그러한 저의 모습을 본 한 자매는 저와 같이 사랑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순장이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십이월에 졸업생을 위한 기도회가 있었는데 일 학년 자매 순원들이 모두 저에게 와서 저를 위해 기도해주며 축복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 기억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저는 동역자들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을 나누지 못했습니다. 결국 저의 모든 행동은 저를 나타내기 위해, 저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 다른 이들을 사랑했고 기도했음을 주님께서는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를 위해 그런 행동을 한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저는 저희 일 년 동안의 헌신이 잘못된 것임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저를 볼 때 순원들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섬겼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작 그 마음에는 주님의 사랑이 없었던 것을 외면한 채 저는 육 개월이란 시-, <clears throat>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는 바로 저의 잘못을 회개하게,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사랑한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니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만 했지 나를 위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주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처음으로 주님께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잊고 살았음을 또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은 저에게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라는 찬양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주여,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이 구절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주여,
맞습니다. 주님은 저를 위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벅찬 사랑이고 섬세한 사랑이고 다른 사랑으로 대체 불가능한 사랑임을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멘.
기도회를 통해 주님은 저에게 주님의 사랑을 다시 나타내서 그것을 누리게 하셨고 은혜들을 묵묵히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음.
저는 여전히 많이 부족합니다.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도 부족하고 너무나 연약해 힘이 들 때마다 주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제가 넘어질 때마다 사람을 통해, 말씀을 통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나약한 저를 먼 훗날 사용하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